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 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XRP에 대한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의 CTO가 XRP 레저에서 곧 출시될 Enterprise ID 솔루션 및 AMM 기능을 포함하여 리플의 다양한 전망에 대해 이야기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에 따르면 리플은 기업이 글로벌 제재를 준수할 수 있도록 하는 ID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데, 최근 담론에서 리플의 CTO인 데이비드 슈워츠는 XRP 레저에서 곧 출시될 AMM 기능에 대한 통찰력을 공유하고 또한 기업이 국제 제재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리플이 개발 중인 신원 확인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또한 주제를 확장하면서 슈워츠는 리플이 기업이 DeFi의 약속을 활용하면서 글로벌 제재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하는 ID 솔루션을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을 확인했죠. 여기서 지난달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엄격한 자금 세탁 방지 및 제재 준수 조치를 준수하지 않는 기업에 벌금을 부과하는 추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 미 재무부는 여러 기관에 8억 8,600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으며 SEC는 최대 1억 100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는데, 슈워츠는 2023년 리플의 주요 초점이 분산형 금융을 처리하면서 기업의 규정 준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고안하는데 중점을 둘 것이라고 강조하며 말하기를, 우리의 2023년 강조점은 DeFi 기술의 기업 채택에 대한 장벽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라고 선언했죠. 다음으로는 이전에 발표된 바와 같이 슈워츠는 지난주 AMM 기능에 대한 열정을 표명하면서 한동안 XRP 레저에 추가된 가장 흥미로운 기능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슈워츠는 곧 출시될 AMM 솔루션이 네트워크에 유동성을 가져올 것이라는 점을 인정했죠. 그에 따르면 곧 출시될 기본 AMM 기능은 사용자가 암호화폐 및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 유동성을 제공함으로써 생성할 수 있는 잠재적인 수익과 AMM이 토큰 보유자를 대신하여 수행할 수 있는 거래 전략 측면에서 가장 유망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작년 10월 XLS20 도입 이후 XRP 레저에서 NFT의 놀라운 채택률에 주목했습니다. XRP 원장은 6개월 전에 기본 NFT 기능이 네트워크에 추가된 이후 15만 1,422개 NFT 거래를 기록했으며 총 거래량은 2,190만 XRP입니다. 이 네트워크에는 현재 5개의 주요 NFT marketplace가 있으며 온 XRP가 거래량을 주도하고 출시 이후 NFT 거래에서 1,120만 XRP를 처리했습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서 이전에 보고한 바와 같이 온 XRP는 2주 전에 XRP 레저에서 두 번째로 큰 NFT 판매를 촉진하기도 하면서 NFT 계열에서도 굉장한 가능성을 보이고 있죠. 이처럼 XRP 레저에서 출시된 다양한 기능들이 리플의 전망을 굉장히 좋게 만들고 있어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기분 좋은 소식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송에 관련한 소식입니다. 친리플 변호사인 존 디튼이 리플이 미국 XRP 유동성 회복을 위해 SEC와 합의 가능성이 있다고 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 SEC 소송이 계속해서 헤드라인을 장식함에 따라 사건을 면밀히 추적하고 있던 존 디튼은 리플이 진행 중인 소송의 결과에 따라 새로운 합의 조건을 고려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요 고려사항에는 코인베이스 및 크라켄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가 XRP를 즉시 재등록할지 또는 SEC 항소를 기다릴지 여부와 리플 파트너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결정을 편안하게 느낄지 아니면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뒤집힐지 지켜볼지 여부가 포함되죠. 또한 SEC가 항소장을 제출했다가 추후 철회할 수 있어 추가 협상의 여지가 있다는 가능성과 더불어 리플이 5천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고 XRP의 향후 판매가 유가증권으로 간주되지 않을 것이라는 보증을 받으면 SEC가 항소하지 않기로 동의하는 가상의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이 경우 그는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시장의 확실성과 유동성에 즉각적인 반환을 제공할 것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합의에 서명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하지만 법원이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하고 그로 인한 SEC의 파급력이 크지 않다면 리플은 합의를 안 할 가능성도 있다고 내다보고 있는데, 물론 합의로 소송이 빨리 끝나는 것이 제일 베스트이긴 하겠으나 구체적으로 결국 증권으로 인정하냐 안 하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결국 이 점은 꾸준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다양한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처럼 리플의 XRP 레저는 그간 도입한 기술로 꾸준히 발전 중에 있고 더불어 핵심이 되는 소송도 합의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당장에 합의할지는 미지수이긴 하겠으나 이런 합의 가능성에 대한 소식이 나오는 것 자체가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달가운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발전하는 기술력, 흘러가는 소송 분위기 둘 다 기분 좋게 지켜보시길 바란다는 말씀 강조드리고요. 금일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